강원도 봉평장. 한여름에는 훅훅 찌는 더위에 장이 금세 파하고 만다. 드팀전의 장돌뱅이 허생원은 왼손잡이다. 동업의 조선달과 허생원은 내일 장이 열리는 진부와 대화 중에서 대화장에 나가서 한몫 벌어야겠다고 생각한다. 허생원은 조선달과 술 한잔하러 주막 충주집으로 향했다. 충주집 주인을 마음에 두고 있었지만 화중지병이라고 생각한다. 허생원은 얼근뱅이 상판에 숫기도 없는 쓸쓸한 반생이었다. 그런데 착실한 청년이라고 생각했던 애송이 동이가 이미 충주집을 후렸다는 이야기를 조선달에게 듣는다. 충주집에 들어갔을 때 짜장 동이는 충주집과 제법 농탕을 치고 있었고 허생원이 보기엔 꼴사나웠다. 허생원은 동이에게 장돌뱅이 망신을 다 시킨다며 어미애비가 그 꼴 보며 좋아하겠냐며 마음먹은 대로 다 지껄였다. 걱정도 팔자요 하는 동이의 눈빛에 허생원은 동이의 뺨을 갈겼다. 그러나 대거리하지 않고 그대로 나가는 동이를 보니 오히려 측은했다. 아직 서름서름한 사이에 과하게 한 건 아닌지 어리석은 자기 자신을 책망하며 주는 술은 다 들어 마시고 있는 허생원을 동이가 헐레벌떡 부르러 왔다. 반평생 함께 지낸 허생원의 당나귀가 발을 끊고 야단이 났기 때문이다. 각다귀들의 장난이라고 생각한 허생원은 얼른 동이를 따라 장판을 다름질했다. 자신의 일을 외면할 줄 알았던 동이가 그런 기별까지 해주니 동이의 마음씨에 눈이 뜨거워질 것 같았다. 당나귀는 허생원과 반평생을 함께 지내온 짐승이었다. 같은 주막에서 잠을 자고 같은 달빛 아래 장에서 장으로 걸어다니는 동안 20년의 세월이 사람과 짐승을 늙게 했다. 냄새로 주인이 온 것을 안 당나귀는 호소하는 목소리로 야단스럽게 울며 반겼다. 허생원은 각다귀들에게 호령을 하였으나 패거리들은 벌써 줄행랑을 논 뒤로 몇 아이들이 호령에 놀라 비슬비슬 멀어졌다. 우리들 장난이 아니오. 김첨지 안 논 당나귀가 가버리니 날뛰는 꼴이 우스워 우리는 보고만 있었다오. 아이가 앙토라진 투로 소리쳤다. 왼손으로 채찍질하는 허생원에게 아이들은 왼손잡이가 사람을 때린다며 줄다름에 달아났다. 왼손잡이는 아이 하나도 후릴 수 없었다. 장판의 각다귀들이란 어른보다도 무서운 것들이라며 조선달과 동이는 짐을 싣기 시작했다. 대화장까지는 80리를 가야 했다. 그들이 가는 길에 한밤중 산허리가 메밀꽃으로 가득 차 소금을 뿌린 듯했다.